지금 어떤 순환소수 뭔지 몰라요. 맞아요?
네.
여기에 이 점 삼 순환소수를 곱해야 된대. 그러면 이게 옳은 답 y래. 맞아요?
네.
그런데 얘가 지금 순환마디가 없는 거로 다 계산을 했대.
네.
그랬더니 옳은 답보다 영 점 오가 작게 나왔대.
네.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x 곱하기 이 점 삼을 했더니 이 값보다 이 값보다 y 마이너스 영 점 오 이렇게 쓰면 되죠.
영 점 오.
네.
맞아요? 근데 얘를 그냥 안 풀어도 얘만 이쪽으로 이항을 해도 얘를 이쪽으로 이항하면 x, x 곱하기 이 점 삼 순환소수는 이쪽으로 이항을 해주면 y만 남죠.
네.
X 곱하기 이 점 삼 더하기 영 점 오랑 똑같은 말이 나오네요.
네.
맞아요?
네.
왜? 이 y랑 이 y랑 똑같은 y니까. 똑같은 값이니까.
네.
맞니?
네.
그럼 얘를 순환소수를 분수로 고치면 이십삼 빼기 일이니까 이십일 엑스는 십분의 이십삼 더하기 이분의 일이겠네요.
네.
영 점 오가 이분의 일인 거 정도는 알죠? 여기 x가 빠졌네.
네.
맞아요?
네.
자, 그럼 이항을 해봅시다. 이항을 해보면 구분의 이십일 엑스 마이너스 십분의 이십삼 엑스는 이분의 일이네요.
네.
양변에 구십 곱하면 되죠?
네.
구십을 곱하면 얘는 이백십 엑스, 얘는 이십삼 곱하기 구네요.
이백칠.
그럼 이백칠이에요.
X.
구십 곱하면 사십오인가요?
네.
그럼 삼 엑스는 사십오죠?
네.
그럼 x는 얼마가 나와?
십오.
십오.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다.